옷 다 입었다고 막 부시고 다녀.
아! 하!
어이구.
하! <laughs> 나한테 오지도 못해. 안녕.
음.
좋아, 들어와라. 와.
복숭아청 파다가 탄산수 흘렸어.
하하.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
언니 저번에 와주신 분이 와줬어.
어,
퇴근 한 시간 반 남으셨대.
오.
오, 무기, 무기 파는구나. 화살이랑. 아, 활이랑.
아, 이영궁도 파는구나.
이거 뭐야, 막혔네? 이거 뭐야.
우리 태워보자, 천.
천?
전에는 태워졌었는데.
아, 그래?
응.
잠시만. 뭐 상자가 있어.
음.
오, 야숨 추억의 장소래.
아.
음.
진짜 계속 빠지지 않, 음.
맞아, 맞아. 그때 무, 엄청 긴장하면서 했어.
아.
들킬까 봐 막.
음.
어.
잠입해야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어, 나 기억날 것 같아. 거기가 여기야?
그래? 어어어어.
아, 그거 진짜 심장 쫄렸던 것 같은데.
음.
<laughs> 아니야, 팔지 마.
아.
너무 비싸다. 구백? 골피?
이건 뭐야, 너 돈이 엄청 많다. 비싸게 파는데 너 돈이 더 많은데?
<laughs> 퀘스트 하면서 모이고 있어. 여기엔 뭐가 없네? 여기 구멍 뚫는? 구멍 뚫는?
어?
어디 구멍 뚫는? 구멍 뚫는 게 있었나 봐.
지나갔나 봐.
구멍 뚫는?
여기,
어, 이건가?
어디?
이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오, 그러네, 그러네.
와, 얘기 안 해줬으면은 아예 보지도 못했었겠다.
오,
어머머머.
막
왜 이렇게 많지?
옷 다 입었다고 막 부시고 다녀.
아! 이, 이러면 안 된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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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아!
이건, 이건 아닌가 봐. 아니, 이러는 게 어딨어. 아, 이거 조금 아까운데? 폭탄을 달아서. <laughs> 이래야겠다. 어.
오, 역시 대범인가 봐.
곳이 있다. 어, 상자다! 오, 상자다!
오, 오.
은밀. 여기 이가단이어서 은밀 주나 보다.
아, 어울리네. 너 은밀옷 다 생겼는데 은밀 물약을 주네?
어. 목이 다 깨고서 은밀 물약. 오, 상자다. 그죠? 너무 짜다. <laughs> 아까 올라가는 데가 어디 있었는데?
목이?
여긴가? 응, 사다리. 아까 전, 아, 태워, 걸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지금 자꾸 이상한 데 다니고 있어.
<laughs> 길을 몰라? 길.
아, 바나나다. 이게 뭐야?
발길 가는 대로 가는 중.
아니야, 너무 책이 길어 보여. 읽고 싶지 않아.
어, 왜?
아, 궁금해?
그, 어, 아니, 그거, 그거란 말이야.
왜? 뭐, 뭐, 좋은 거야?
그거, 투구.
아, <laughs> 안 된대. 아, 케이트 좀 제대로 내려오는 보물, 네 명의 투구. 아, 어, 아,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너 왜 맨날 그런 거 잘 안 읽어?
<laughs>
<laughs>
아니, 그녀를 조심하라. 음, 그래, 그거란. 어, 그럼 이가단이 쓰고 있다는 거네?
그런, 그런 거지, 이제.
이, 어,
그거지. 복사품, 짝퉁.
이가단을 존경할 수밖에 없는 아이템. 아니, 근데 아이템 너무 좋기는 해. 맞아. 아니, 일로 이렇게 해서 나가면 못 나가네? 갇혔네, 그냥. 응? 뛰어!
응?
여기가 어디야? 여기 아까 여기로 나가야 되나?
응? 어딜 가고 싶은 거야?
여긴가 보다. 모르겠어. 나 처음, 처음 거기도 한번 불태워보고 싶은데 <laughs> 내가 어디 있는 건지 모르겠어.
새로운 곳에 들어왔어. 너 아까 그 위층에서 내려다 보이던 공간에 온 거야.
어, 음, 안녕. 얘 찍어주자, 사진. 이렇게 안전할 때만 찍을 수 있어.
아, <laughs> 굉장히 어정쩡하게 서 있다.
안녕.
위에 머리 색깔이 너무 안 달라.
왜 망루 위에 단련을 받고 오라고? 여기 이렇게 가나?
땅을 뚫고 가나?
아, 안녕. 아, 이거다! 예.
아. 아.
아, 쓰, 다 쓰러뜨려야지 주겠네.
아.
일 분 안에 세 명을 쓰러뜨려보라고? 아, 좀 비싸긴 하네. <laughs>
음. 아.
야, 무기를,
일 분에 세 명은 할 수 있지.
무기를 예전에는 됐다.
오, 한번 클리어하고 저장하면 좋다.
또 어딨지? 아, 클리어하고 저장. 어, 어딨어?
잡았어, 빨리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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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됐다.
아이고.
어.
됐다.
아.
아, 너가 아, 안, 아, 안 다가가도 되나 봐.
애들이 근처에다가. 아, 안 뛰어줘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오, 좋아, 좋아. 그러면, 어, 원단이네.
어.
아, 자.
아.
아, 아.
어.
나 잠시만 저장하고.
어.
저장, 저장을 하고.
아.
할게.
음.
어, 토돈 술법도
너무 많이.
아.
알려준다.
토돈술법이 뭐길래. 어, 부러졌어. 마스터 소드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나.
화난다.
와, 얘네 너무, 너무 잘 써놓은 거 아니야? 몇 명이야?
아, 아이고,
어딜 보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안 보여.
야, 이게, 아,
아.
이거 뭐야? 몇 명인 거야? 왜 이렇게 많지?
지금 여섯 명.
오, 무기를 들지 않고 모기 공격을 사용할 수 있다. 헉, 좋다, 좋다. 저장, 저장, 저장.
아.
<laughs>
그리고
아. 어.
마스터 소드가 세지 않은 것 같아. 무기를 이걸로 해야겠다. 야, 어딨어?
오, 아이고.
어딨어? 아, 아, 이거 아홉 명 어떻게 해?
고기를 좀 긴 걸 들어야 되나 봐.
어딨지? 어딨지?
어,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아닌가?
제발 도망가지 마.
응,
어딜 봐.
해. 으아,
아, <laughs> 좋아.
성공.
어, 성공.
아.
아, 드디어 얻었다.
오.
나 이거 얻고 싶었어. 에헤헤. 아, 이제, 이제 들어갈 수 있다.
<laughs>
헉, 바나나 이거 다 가져가고 싶다. 안녕.
아.
진짜 많네. 산이 있네.
나무로 둔갑해서 숨어 있을 거라고.
오, 그런가 보다. 어디 있나 봐.
아, 여기 들어갈 수가 있네. 어? 어, 사당이다. 조사하기. 이 정도면 축복을 줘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니, 옷까지 다 갖춰 입고 이렇게 왔는데 축복을 안 주네.
<laughs>
불균형한 관계. 빠르게 가서 뛰어!
오,
아, 요거가 있네. 어, 저기 상자 있는데. 이 정도 높이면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내려놓고. 야, 좋아, 좋아. 커다란 전환이음. <laughs> 아, 저기가 이쁘네?
이거
어, 얘 안 떨어지네?
붙어 있는 앤가 봐, 걔는.
빨리 들어가. 됐다, 됐다. 그, 천재, 천재. 오, 천재, 천재래.
맨날 시간 돌리기로만 다니.
<laughs> 이제 아까 거기 불 태워야 되는데. 너무
다시 거꾸로 들어.
길이, 아니, 길을 너무 복잡하게 만들어놨어. 여기, 여기, 거기 아니야? 전에 막 엄청 이가단 전투했던 곳?
어, 코가랑 싸웠던 데잖아. 코가가 떨어졌던 데.
아, 그거 너무 싫었는데. <laughs>
그래도 나는 코다, 코가가 좀 웃기던데.
아, 나 무서웠는데. 어떻게 되는 걸까 도대체. 일로 가면?
어? 옆에도, 아! 오, 지나갔다.
어? 옆에도 천? 옆에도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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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치겠. 나는 왜 못 보는 거지? 아, 이천인가? 이천?
응?
번지기.
어, 그치, 그치, 거기, 거기.
아, 불그림이 떡하니 그려져 있었어.
<laughs> 아, 그래? 불이 있었어.
어, 아래 그려져 있는데?
아, 그러네?
아, 그런 거였어.
무슨 시야가 말이야. <laughs> 앞만 봐.
말이라니. 상자, 상자.
오, 장도. 좋아, 좋아. <laughs> 옆에 따위는 보지 않겠다. 앞만 보고 달린다. 아, 근데 나가는 길이 어디지, 이제?
<laughs> 문을 못 찾아.
요거, <laughs> 요건가? 요거다, 요거다. 오, 왔어, 왔어, 왔어. 여기에서 요거. 그래. 아, 너무 꼭꼭 숨겨놨다. 이야. 어, 상자가 또 있어, 근데?
또 있어?
그런가 봐. 온갖 곳에 많이 있나 봐. 아, 나가서 있나 보다?
또 태우는 게 남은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울리는 게 바뀔 것 같아. 오, 드디어 이가단.
호둔도 해봐.
뭘 해보라고?
호둔술.
푸른술? 무기를 들지 않고 였지. 그러면 헉! 오! 이거 좀 멋지다. 야! 너무 좋다.
멀리 간다.
어머! 아니, 나 너네랑 싸우려고 그랬던 건 아니었는데. 이야, 이걸.
아, <laughs> 그렇게.
야! 하!
어이구,
하! <laughs> 나한테 오지도 못해.
<laughs>
<laughs> 하! 하!
왜, 왜 괴롭혀?
하! 하! 이거 좋네. 이거 괜찮다. 끝!